말씀 한 구절과 기도 한 절이 있는 시간 7-pray 시작합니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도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아멘. 지금 시인의 인생은 막다른 골목까지 쫓겨갔습니다. 숨막히는 압박감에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지요. 막막하고 두렵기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 넓은 곳은 자유와 희망과 회복이 있는 곳입니다. 대학 입시는 마치 막다른 골목 같아 보입니다. 시간의 압박 때문에 숨이 막히나요? 다가올 결과가 두렵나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당신 편이십니다. 그가 당신을 넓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답답하고 두려울 때마다 반복해서 말해 보십시오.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어느새 이 부르짖음이 노래가 되어 평안해질 거예요. 기도할게요. 우리의 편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더 가기엔 발걸음이 무겁고 이제 와서 뒤로 갈 수도 없는 막다른 골목 같은 대학 입시 중에 있습니다. 시간의 압박도 견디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심을 믿습니다. 저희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내 편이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